에헤이. 아니, 내가 이 샌님들 싸우는 꼴 보기 싫어 집 나간 지 수 3년 만에 돌아왔는데 아직도 이렇게 싸우고 들인데 그려. 에헤이. 아이 샌님, 도미부인 이야기도 모르시오?
도미를 내가 왜 모르겠느냐? 도미는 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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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워 먹어야 제맛이니라.
아이 샌님들, 도미부인 설화도 모르시오? 나가 들려줄란게 잘 한번 들어보쇼. 자, 이때는 어느 땐고 하니 개루왕이 백제를 다스리던 시절 광대놀이를 좋아하던 개루왕이 놀이 구경을 하기 위해 보령 오천에 나타났던 것이었다.
얼씨구.
도대체 저 아리따운 여인은 누구란 말이냐?
아, 예. 이 거울에서 유명한 목수 도미의 아내 아랑이라 하옵니다.
아, 아랑이라. 한 송이 피어나는 꽃 같구나. 여봐라.
예?
예,
예, 전하.
저 여인을 궁으로 불러들이도록 하여라.
예, 전하.
예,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아, 아랑은 고개를 들라. 내 오늘 풍류판에서 너희 아름다운 춤 사이에 이끌려 도미와 너를 두고 내기를 하였다. 어허, 거기서 내가 이겼으니 너는 이제 곧 나의 후궁이 될 것이다. <laughs>
제 지아비는 저를 두고 내기를 할 사람이 아니옵니다. 그러니 지아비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 주시지요.
무엇이 이런 괘씸한 것이, 이거 말로 해서는 아니 되겠구나. 여봐라!
예, 전하.
예,
저 여인의 지아비 도미를 지금 즉시 잡아들여 저 여인이 보는 앞에서 도미의 양 눈알을 모두 뽑도록 하여라.
예, 전하.
예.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전하.
이보시오, 이보시오, 왜들 이러시오?
아니 되옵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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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이보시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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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전하, 전하의 명대로 하겠사옵니다. 그러니 제발 도미의 목숨만은 살려주시지요.
그래, 진짜 그럴 것이지. 좋다.
하오나 전하, 지아비를 잃은 슬픔을 아는 채 제가 어찌 감히 왕의 은총을 입겠나이까. 몸을 정의하고 마음을 추스려 다시 입궁하겠나이다.
그래, 네 뜻이 정 그러하다면 그리하도록 하라. 여봐라!
예, 전.
아랑의 입궁을 잘 준비하도록 하여라.
예, 전.
한 마리 원 한 맺힌 새가 여길 떠난 뒤로 외로운 그림자 푸른 산속을 헤맨다. 이 밤이 가고 다른 밤이 와도 잠은 안 오고 이 해가 가고 다음 해가 와도 하는 끝이 없구나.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그에게 가는 길 부디 멀지 않도록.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그녀가 오는 길 부디 멀지 않도록. 나비를 따라서
멀리 저 멀리
보이지 않는 그곳까지.
나비야
부디
부디 데려다 줄래. 아무도 모르는
그곳에.
나비야. 나비야.
이야, 이곳이 언제 들어도 눈물 나는 도미와 아랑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우리 한평생 사랑만 하기도 바쁜 시상 서로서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살아봅시다요. 대답 좀 해줘봐요. 자, 여러분들, 오늘같이 신명나게 좋은 날 우리 다 같이 한번 신명나게 놀아보세요.